이거는 지금 보시는 거는 그 Ethan MacBrough, 이 사람이 그거예요. 그 코발트를 제안한 사람입니다. 이 computer scientist고 이 사람이 원래 리플사에 있었는데 현재는 코일사에서 lead engineer로 있어요. 엔지니어로 있고 이 사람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잘 아시는 코발트 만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제안했다 또는 뭐 만들었다라고 표현을 해도 되죠. 실제로 만든 사람이니까. 자, 그 알고리즘을 만든 사람인데 이 사람한테 제가 이제 논문을 쓰려고 준비 중이거든요. 이거 XRP 관련된 거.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서 좀 어떤 내용인지까지 설명 안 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지금 제가 이 사람이랑 대화 나눈 걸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 아니고 이 대화 속에서 이제 이단이 한 얘기 중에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만한 거를 좀 말씀드리고자 하거든요. 아무튼 대략적인 history는 그래요. 제가 논문 관련해서 쓰려고 준비 중이기 때문에 이 코발트 그리고 XRP 레저의 컨센서스 관련돼서 잘 알고 있는 이 사람한테 좀 질문을 했던 건데 이 사람이 이거 답변하는 과정 중에 얘기를 하나 했네요. 보면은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뭐가 있냐면요. XRP 레저 컨센서스 PDF 치면 아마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고 아, 요거다. 제가 PDF 하나 열 건데 논문 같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 보라고 하는 건 아니고 잠깐 설명을 위해서 참고 삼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나게 영어로 막 적혀있죠. 네, XRP 레저의 컨센서스. 그러니까 블록체인 하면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그거죠. 이중지불이 발생하지 않게 해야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싸이월드 도토리 같은 거는 솔직히 싸이월드 회사에서 그냥 우리 도토리 총 개수를 두 배로 뻥튀기 할게, 새로 발행할게, 어떤 유저한테 줄게 이러면 본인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블록체인은 뭐가 장점이죠? 그런 counterparty가 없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지금 XRP 레저 같은 경우는 XRP가 native asset으로 존재합니다. 이 블록체인 플랫폼에는. 근데 이거를 누군가가 두 배로 뻥튀기 하거나 새로 발행하거나 이거 자체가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탈중앙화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누군가가 이거를 관리를 레저 자체를 하나의 주체, 그러니까 중앙화된 어떤 주체가 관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마음대로 조작질을 못해요. 그게 바로 블록체인이 갖는 장점 중에 하나죠. 그런 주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결성이 확보가 됩니다. 무결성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그 계좌 거래 내역을 떠올리시면 편해요. 여러분들 통장에 있는 그 계좌 거래 내역들을 누군가 임의적으로 조작할 수가 있나요? 은행은 할 수 있죠. 은행이 관리를 하니까. 근데 은행이 그렇게 하면 고객에 대해 신뢰도를 잃을 거고 당연히 소송에 걸리겠죠. 함부로 그렇게 하기는 좀 어렵죠. 법적인 그런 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것과 다르게 이 블록체인 바로 XRP 레저는 그와 다르게 통제가 되고 있죠. 그 통제를 은행 같은 한 존재가 하는 게 아니라 블록체인이란 기술에 의해서 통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하나의 주체가 마음대로 레저를 조작을 못해요. 서로 무결성을 보증해주고 있기 때문에 노드들이. 이런 게 바로 블록체인의 장점이고 그걸 활용한 게 지금 요거죠. 예. 자, 그래서 계속 이어서 얘기를 드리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XRP 레저 그 컨센서스, 방금의 이런 장점들이 문제없이 이제 실행되기 위해서, 실제로 구현되기 위해서 이런 컨센서스 원장의 기록들을 하기 위해서 어떤 transaction이 조작되지 않고 정상적인 건지를 이제 합의라는 걸 통해서 이제 분별하는 그거 관련된 거 프로토콜 방법들을 기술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분석하는 걸 아까 보신 Ethan MacBrough가 이 분석 논문을 썼어요. 썼는데 이 논문 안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단이랑 저랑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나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냐면 이거를 썼는데 리플사에 있을 때 썼어요. 이거를 썼는데 이 안에서 그 컨센서스 관련해서 여러분들 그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블록체인이 다 정상적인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이 중에 분명히 scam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scam이라면 그 white paper도 없거나 white paper 있어도 다른 블록체인 거 그냥 control C, control V. 대표적인 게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 기반으로 ICO 해갖고 ERC 토큰이라고 부르는 그것들 중에 그냥 이더리움 백서 복사하고서는 뭔가 있는 것처럼 실제로는 기술 아무것도 없는데, 예, 그런 식으로 백서 만들고서는 실제로 구현한 거 없거나 또는 구현한 게 있긴 한데 해킹 당할 위험이 있거나, 실제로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죠. 그 뭐죠? 비트코인 골드 이중지불 문제 발생했죠. 51% 공격에 의해서. 그러니까 그렇게 예, 이중지불이 발생할 수 있거나, 근데 이중지불 발생하면 그 블록체인은 끝이에요. 왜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블록체인의 장점, 그러니까 블록체인이 존재해야 될 이유 자체가 사라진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블록체인을 왜 지금 우리가 본질적으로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런 중앙은행이라던가 또는 그냥 뭐 시중은행이든 뭔가 간에 그런 중앙화된 어떤 counterparty, 그 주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현실 세계에서는 뭐 우리나라 원화 있잖아요. 원화 돈, 우리가 쓰는, 예, 한국의 돈, 그거를 발행한 주체가 한국은행도 지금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잖아요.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법적인 그런 보호장치, 뭐 정부기관이 견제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서로 감시하는 그런 구조가 잡혀 있어서 함부로 마구 찍어낼 수 없습니다만, 어쨌든 한국은행이 본인들이 자발적으로 뭔가 뭐 원화의 가치를 올리겠다 떨어뜨리겠다 했을 때 뭔가 액션을 취할 수 있어요. 그거 막지는 못해요. 또는 한국은행이 해킹을 당해요. 그래서 원화가 사라질 수도 있죠. 발행했던 것들이 막 날아가고 해킹해서 빼내갈 수 있겠죠. 막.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리스크가 존재를 해요. 그걸 바로 counterparty risk라고 하죠. 스테이블 코인 언급했을 때 단점으로 많이 나오는 게 그겁니다. 자, 그건데 반면에 블록체인은 지금 XRP 레저 같은 경우도 리플사가 어찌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구조죠. 그게 바로 블록체인의 장점이자 이 본질적인 거를 활용해서 지금 사업을 하려는 블록체인 업체들이 굉장히 많은 거고요. 그죠? 근데 이중지불 문제가 발생해버리면 이 블록체인의 본질적인 의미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 중앙화된 존재가 없이 그냥 이렇게 분산 원장을 통해서 서로 그 누구도 조작할 수 없는 그런 분산 원장에서 이 장점을 활용해서 뭔가 쓰자는 건데 블록체인은. 근데 이중지불 문제가 발생한다. 조작이 된 거잖아요. 그런 해킹 사고가 나면 정말 이 블록체인 기술, 바로 해킹당한 블록체인 기술은 있어야 될 의미가 사라지는 거죠. 본질적인 의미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 중에 여기까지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지 안 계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만약에 XRP 레저가, 상상해보세요. XRP 레저가 이중지불 문제가 발생했다. 은행들이 쓸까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은행들이 쓰겠습니까? 이중지불 문제가 발생해버려요. 없던 XRP가 누군가의 원장에서 추가로 생성이 돼요. 은행이 쓸까요? 제 생각에는 미래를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만 저는 근데 99.99% 아마도 이중지불 문제가 발생을 한다. XRP 레저에 은행들은 쓰지 않을 겁니다. 믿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은행들이 돈을 갖고 사업을 하는 금융기관인데 <laughs> 본인들이 쓰는 이 블록체인 기술이 이중지불 문제가 발생해요. 막 해킹당해갖고. 이거 믿고 쓸 수 있을까요? 은행들이? 망하는 겁니다. 진짜 지금 라마컨님이 말씀하셨는데 진짜 그런 일이 혹여라도 발생하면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상상이라던가 생각을 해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요. XRP 레저가 해킹당할 수도 있나? 여기에 대해서 리플사는 좀 완벽하게 대비가 돼 있는 건가? 지금 어떤 상태지? 이런 의문 정도는 떠올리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의문에 대한 답을 오늘 Ethan MacBrough가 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아까 보신 요 분석 논문 있잖아요. 항상 제가 지난번에도 그 수잔이 XRP의 가치에 대해서 평가를 했었잖아요. 평가 framework를 만들었고 그거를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설명 때 내용을 잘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항상 논문이라던가 뭐 어떤 거에 대한 증명, 뭐 과학적인 증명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어떤 거에 대한 어떤 일 또는 어떤 사물, 어떤 현상 이런 거에 대한 증명은 항상 가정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설정이 들어가거든요. 그 설정이라는 게 그냥 추측 설정이 아니라 조건을 만들어요. 왜 조건을 만들죠? 우리 사람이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아직 미지의 부분이라던가 또는 모든 상황을 가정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환경하에서는 이렇다라고 결론을 냅니다. 보통 논문이든지 수학적인 증명이든지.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그런 측면에서 보셔야 되는데 이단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이 분석, 이 자기가 분석한 paper 안에서 몇 가지 설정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XRP 레저에 대해서 그 설정이라는 게 굉장히 한정적인 조건을 말하는 게 아니라 포괄적인 조건. 그러니까 웬만한 상황은 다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포괄적인 조건을 설정하지만 일부는 누락될 수 있다는 거. 예. 그러니까 일부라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상상해보지 못한 환경. 그러니까 지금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죠. XRP 레저에 대해서 이러한 해킹 시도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방금 말한 해킹 시도 말고 이런 방법으로도 해킹을 시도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면 이런 방법으로도 시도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미리 상상을 할 수 있잖아요. 공격 방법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기 분석문에는 거의 포괄적으로 모든 공격에 대해 상상을 해봤고 그런 거를 가정해서 테스트를 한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XRP 레저가 이런 해킹 방법들을 동원했을 때 이중지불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지 없는지, 예, 테스트했을 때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 안전하다고 합니다. 입증이 됐대요, 수학적으로. 그 얘기를 했어요, 오늘 Ethan MacBrough가. 그래서 저한테 참고로 덧붙인 게 본인이 최대한 포괄적으로 그 전제 조건들을 다 넣기는 했는데 지금까지 확인되지 못한 독특한 해킹 시나리오 이런 거를 생각해 볼 수는 있을 것 같다. 하지만은 이미 포괄적으로 포함시킨 그 전제 조건 안에 어느 정도 연관이 돼 있을 거고 거기로부터 좀 파생되어 나오는 문제일 것 같다. 이 정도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100% 안전하다라고는 얘기 못해요. 제가 말씀드렸죠. 해킹 문제는 항상 100% 안전하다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참고로 제가 하나만 딱 얘기할게요. XRP 레저는 그 여러분들 양자에 대해서 아세요? 지금 뭐 막 그 quantum 얘기 나오죠. 양자 컴퓨터 뭐 이런 거 나오는데 그 양자 컴퓨터가 탄생되면은 엄청나게 연산 속도가 빨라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그 컴퓨터의 연산 능력이 증가합니다. 그랬을 때 그게 탄생하면은 여러분들 지금 쓰시는 공인인증서 그리고 그 밖에 뭐 네이버 아이디 패스워드 입력해서 들어가고 막 그러잖아요. 네이버뿐만이 아니에요. 다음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현재 지금 암호학적으로 RSA라던가 그리고 SHA-256, 256비트 이런 해시 함수 같은 거를 대체적으로 많이 쓰는데요. 아니면 이제 제가 언급하지 않은 그 암호학, 그러니까 암호화 방법, 그게 아니더라도 이하 동급 수준의 보안성을 갖는 비트수에서 비슷한 그런 것들은 방금 말씀드린 그 양자 컴퓨터 탄생하는 순간에 다 바뀌어야 돼요. 당연히 그게 출시되기 전에 그 이전에 바뀌어야겠죠. 왜냐하면 해킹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는 암호학, 저희가 저희 개인정보라던가 또는 여러분들 계정정보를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네이버든 뭐 아마존이든 그 어떤 서비스 간에 그 DB에 저장할 때 암호화 시켜놓거든요. 또는 해시 처리를 해요. 해시 처리를 하는데 걔네들이 안전한 이유는 이거예요. 여러분들 절대로 풀 수 없기 때문에 안전한 게 아니라 해커가 만약에 여러분들의 패스워드 계정 정보를 이제 알아내려면 그 암호화된 거를 풀어야 되는데 그거 푸는데 걸린 시간이 천문학적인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막 몇백 년 이렇게 걸리는 거죠. 하나 풀어내는데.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시도도 못하는 거예요. 시도조차도 못하는 건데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퀀텀, 양자 컴퓨터 탄생하는 순간에 그렇게 오래 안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는 건데 XRP 레저도 데이비드 슈왈츠가 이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공개적으로. 양자 컴퓨터 탄생하면은 안전하지 않을 수 있다. 근데 너무 걱정은 하지 마세요. 제가 이것까지만 말씀드리면 또 걱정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 XRP 레저 뭐 어떤 기능이 있다고 했죠? 수정할 수 있는 amendment 기능이 있습니다. 당연히 양자 컴퓨터가 출시돼서 상용화된 시점에는 미리 대비를 할 거예요. 변경을 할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그 암호학적인 방법들 이런 거 다 더 보안성 높은 걸로 바꿀 겁니다. 그때는. 예. 그 컴퓨터 연산 능력이 늘어난다는 거는 같이 변화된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우리 쓰는 공인인증서라던가 또는 뭐 포털 사이트 또는 아마존 이런 거에 여러분들 그 패스워드라던가 이런 거 저장되어 있는 것도 당연히 지금보다 암호화 수준을 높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퀀텀 뭐 양자 컴퓨터 나온다고 다 해킹할 수 있다? 예. 현재 이제 암호화 기술이 더 발전하지 않는 상태에서 컴퓨터 연산 능력만 늘어난다면 가능하지만 같이 동급 그에 해당되는 수준으로 적용될 거니까 그 부분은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돼요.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얘기 왜 했냐면은 보안에서 100% 안전한 건 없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단이 말한 그 안전하다는 게 입증됐다는 거는 100% 안전하다는 의미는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설정된 본인들이 미리 상상해 놓은 공격 시나리오 그와 관련된 조건하에서는 안전하다고 입증을 해낸 거예요, 수학적으로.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본인들이 산정해 놓은 그 공격 방법과 이것과 연관돼서 나올 수 있는 공격 방법들에 대해서는 이미 이 공격들이 유효하지 않다. XRP 레저는 안전하다고 입증을 한 거예요. 예, 이 정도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이제 이단 맥브로가 얘기했기 때문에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고요.